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죠? 이런 날엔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말씀을 듣는 게 참 좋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베드로전서 5장인데요. 이 말씀이 왜 특별하냐고요? 이 편지는 베드로 사도가 생애 마지막 순간에 쓴 유언과도 같은 내용이거든요. 그것도 엄청난 고난과 핍박 속에서 신앙을 지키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마지막 당부였습니다. 여러분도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인생의 지혜가 있으시죠? 베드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실패의 아픔, 그러나 다시 일어서서 교회의 반석이 된 그 놀라운 회복의 여정, 그리고 수십 년간 신앙의 길을 걸으며 깨달은 모든 것을 이 한 장에 담아냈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말씀에는 인생의 후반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세 가지 보물이 숨어 있습니다. 리더십이란 무엇인지, 진정한 겸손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어떻게 흔들리지 않고 설 수 있는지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부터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전하는 이 소중한 메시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까? 마음을 편안히 하시고 천천히 귀 기울여 주세요. 베드로는 편지를 쓰기 시작하면서 먼저 자신을 소개합니다. 나는 너희 중 장로 중 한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로다, 이렇게 말이죠. 참 인상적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초대교회의 기둥과도 같았던 베드로가 자신을 높이지 않고 장로 중 한 사람이라고 낮춰 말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배울 첫 번째 교훈이거든요. 진정한 리더는 자신을 높이지 않는다는 것 말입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참 답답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권력을 휘두르고 자기 배만 불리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베드로는 달랐습니다. 그는 내가 사도니까, 내가 예수님의 제자니까 너희는 내 말을 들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이어서 장로들에게 당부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라. 여기서 양 무리를 친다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건 단순히 교회 직분자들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가정에서 자녀를 키우는 것, 직장에서 후배를 가르치는 것, 동네에서 이웃과 더불어 사는 것, 이 모든 게 다 양 무리를 치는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목자인 동시에 누군가의 양이기도 하거든요. 베드로가 강조하는 것은 어떻게 목자 역할을 하느냐입니다. 억지로 하지 말라고 하죠. 참 공감이 가는 말씀입니다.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억지로 한 일들이 참 많았잖아요. 생계를 위해 억지로 출근하고 체면 때문에 억지로 웃고 의무감으로 억지로 봉사하고요. 그런데 억지로 하는 일은 힘들기만 하고 기쁨이 없더라고요. 받는 사람도 부담스럽고요. 베드로는 자원함으로 하라고 말합니다. 이게 참 중요한데요. 자원한다는 건 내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기쁘게 하는 걸 말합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이 계세요. 올해 75이신데 매주 교회에서 청소를 자원해서 하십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분이 청소하시는 모습을 보면 참 아름답습니다. 화장실 구석구석을 닦으시면서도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시거든요. 한 번은 제가 여쭤봤어요. 권사님, 힘드시지 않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하시더군요. 아이고, 이게 무슨 힘이요. 주님께서 내게 이렇게 건강한 몸을 주셔서 섬길 수 있게 하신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게 바로 자원함이에요. 억지가 아니라 감사에서 나오는 섬김 말입니다. 베드로는 또 말합니다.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 이 말씀도 우리 가슴에 꽂히는 게 있죠. 요즘 세상에 돈 때문에 안 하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심지어 종교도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으니 말입니다. 교회 재정을 횡령하고 헌금을 개인 용도로 쓰고 신도들을 속여 돈을 뜯어내는 일들이 뉴스에 나오잖아요. 볼 때마다 참 가슴이 아픕니다. 베드로는 이어서 더 중요한 말씀을 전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주장한다는 건 권위적으로 명령하고 억압하는 걸 말합니다. 내가 리더니까 너희는 무조건 내 말을 들어. 이런 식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본이 되라고 말합니다. 말로만 가르치지 말고 삶으로 보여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기억하십니까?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바로 그겁니다. 제 아버지가 생전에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아들아, 남에게 베풀라고 잔소리하는 사람보다 말없이 베푸는 사람의 등을 보고 잘하는 게 더 교육이 된다.
정말 맞는 말씀이시더라고요. 아버지는 평생 교회 집사로 사셨는데 새벽마다 일어나 기도하시고 어려운 이웃이 있으면 먼저 찾아가 도우시고 누구에게나 친절하셨거든요. 저는 아버지의 그 모습을 보면서 신앙이 뭔지 배웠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섬기는 목자들에게 놀라운 약속을 전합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목자장은 바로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진실하게 섬긴 모든 이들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주신다는 거예요. 면류관이라는 표현이 참 인상적이죠. 고대 올림픽에서는 우승자에게 월계관을 씌워줬습니다. 하지만 그 월계관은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면류관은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영원히 빛나는 상급이라는 뜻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상은 다 일시적입니다. 직장에서 받는 포상도, 사회에서 받는 훈장도 다 시간이 지나면 빛이 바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급은 영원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소망이 되는지 모릅니다. 이제 베드로는 화제를 바꿉니다. 젊은이들에게 말을 건네는데요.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여기서 잠깐 순종이라는 말에 거부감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요즘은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니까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순종은 맹목적인 복종이 아닙니다. 지혜와 경험이 많은 어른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젊은 시절을 돌아보면 어른들 말씀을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싶은 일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저도 젊었을 때는 혈기가 있어서 어른들 말씀을 잘 안 들었거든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나한테 간섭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고 제 고집대로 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고 보니 그분들 말씀이 다 맞더라고요. 그때 들었으면 시행착오를 많이 줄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후회가 남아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어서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겸손으로 허리를 동인다는 표현이 참 재미있죠. 이건 당시 종들이 주인을 섬길 때 앞치마를 두르던 모습에서 나온 말입니다. 예수님도 마지막 만찬 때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수건으로 허리를 동이셨잖아요. 당시에 발을 씻기는 일은 가장 낮은 종들이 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그 일을 하신 거예요. 이게 바로 겸손입니다. 베드로는 왜 겸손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참 무서운 말씀이면서도 동시에 위로가 되는 말씀이죠. 교만, 이게 뭡니까? 자기를 높이고 남을 낮추고 자기 힘으로 모든 걸 이뤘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교만했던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사업이 잘 될 때, 건강할 때, 자녀들이 잘 될 때, 내가 잘났다, 내가 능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했던 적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교만을 대적하신다고 하세요. 대적한다는 건 맞서 싸우신다는 뜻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맞서 싸우신다면 그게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힘이 세고 똑똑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먼지와 같은 존재거든요. 반대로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은혜, 이 단어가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은혜는 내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잘나서 착해서 열심히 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받는 거죠. 베드로는 계속해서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붙드시는 그 손 아래 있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부모의 손을 잡고 길을 갈 때를 생각해 보세요. 아이는 안심하고 걸어갈 수 있죠. 넘어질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길을 잃어버릴까봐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요? 부모의 든든한 손이 자기를 잡고 있으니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어요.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 약속 참 좋지 않습니까? 우리가 스스로를 높이려고 발버둥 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때입니다. 하나님의 때, 이게 우리 시간표와 다를 수 있어요. 우리는 성급하죠. 주님, 지금 당장 이뤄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때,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때에 응답하세요. 마치 농부가 때를 기다려 추수하듯이 말입니다.
봄에 씨를 뿌렸다고 여름에 바로 거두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가을이 되어야 알곡이 익는 거죠. 베드로는 이제 우리의 모든 염려에 대해 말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염려, 이게 우리 인생의 큰 짐이죠. 자녀 걱정, 손주 걱정, 건강 걱정, 경제 걱정, 걱정거리가 참 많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걱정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베드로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다 맡기라. 다라는 말에 주목하세요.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맡기라는 거예요. 큰 걱정만이 아니라 작은 걱정까지, 중요한 일만이 아니라 사소한 일까지 모든 염려를 맡기라는 겁니다. 왜 맡길 수 있을까요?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돌본다는 말이 참 따뜻하죠. 단순히 지켜만 보시는 게 아니라 세심하게 보살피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손주를 돌볼 때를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세심하게 챙기십니까? 배는 고프지 않은지, 춥지는 않은지, 다치지는 않았는지 순간순간 살펴보시잖아요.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돌보십니다. 아니, 그보다 훨씬 더 세밀하게, 완벽하게 돌보세요. 제 친구 하나가 몇 년 전에 큰 수술을 받았어요. 암이었거든요. 그때 그 친구가 얼마나 불안해했는지 모릅니다. 가족들도 모두 걱정이 태산이었고요. 그런데 수술 전날 밤 그 친구가 이 말씀을 읽다가 눈물을 흘렸대요. 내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나를 돌보시는구나, 이렇게 깨닫고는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다는 거예요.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지금은 건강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그 친구가 그러더군요. 그때 그 평안이 없었다면 수술을 견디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는 확신이 나를 살렸어요. 정말 놀라운 간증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근신한다는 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조심하라는 뜻입니다. 깨어 있으라는 건 영적으로 각성해 있으라는 의미고요. 왜 그래야 할까요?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참 무서운 표현이죠. 마귀를 우는 사자에 비유했습니다. 사자가 우는 건 먹이를 찾아 배회할 때예요. 굶주린 사자가 얼마나 위험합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덮쳐서 찢어 삼키죠. 마귀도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신앙을 포기하게 만들려고, 영적으로 죽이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우리가 방심하는 순간, 약해지는 순간, 외로운 순간을 노립니다. 여러분, 사자는 누구를 먼저 공격합니까? 무리에서 떨어진 동물, 늙고 병든 동물을 노리죠. 마찬가지로 마귀도 영적으로 약한 사람, 믿음에서 멀어진 사람, 교회를 떠난 사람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대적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대적한다는 건 맞서 싸운다는 뜻입니다. 도망가는 게 아니라 정면으로 맞서라는 거예요. 무슨 힘으로요? 믿음으로입니다. 믿음, 이게 우리의 무기예요. 에베소서에서는 믿음을 방패라고 표현했죠. 마귀가 쏘는 불화살을 막아내는 방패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할 때 마귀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어요. 베드로는 위로의 말을 덧붙입니다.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같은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알라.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모든 믿는 사람들이 다 같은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아십니까? 어려움을 혼자 겪는다고 생각하면 너무 외롭고 힘들거든요. 그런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알면 힘이 나고 용기가 생깁니다. 산행을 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혼자 등산하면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함께 등산하는 동료가 있으면 서로 격려하면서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죠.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믿는 형제자매들이 있기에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베드로는 놀라운 약속을 선포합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여기서 하나님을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참 좋은 표현이에요. 하나님은 은혜의 근원이세요. 모든 좋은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우리가 숨 쉬는 것, 밥 먹는 것, 건강한 것, 가족이 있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뭡니까? 바로 영원한 영광에 참여하게 하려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미래가 있어요. 베드로는 이어서 말합니다.
너희를 잠깐 고난을 당한 후에 친히 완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이 약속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먼저 잠깐 고난을 당한 후에라고 했어요. 잠깐이라는 말에 주목하세요. 아무리 오래 지속되는 고난이라도 영원과 비교하면 잠깐입니다. 80년, 90년 인생도 영원 앞에서는 한순간이거든요. 욥이 엄청난 고난을 겪었지만 결국 회복되었죠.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지만 결국 총리가 되었어요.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녔지만 결국 왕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고난은 잠깐이었고 그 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습니다. 친히 완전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온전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시고 깨진 부분을 고치시고 약한 부분을 강하게 만드십니다. 도공이 질그릇을 빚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빚으셔서 아름다운 그릇으로 만드세요. 굳건하게 하시며 흔들리지 않게 만드신다는 뜻입니다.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는 나무처럼, 파도가 쳐도 무너지지 않는 바위처럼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주십니다. 강하게 하시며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의 힘이 우리를 덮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말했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하나님은 지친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세요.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집의 기초를 든든하게 놓듯이 우리 신앙의 기초를 견고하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비가 오면 무너지지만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끄떡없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반석 위에 세우십니다. 베드로는 찬양으로 이어갑니다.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권능, 곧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고백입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능력이 있어요. 세세무궁하도록 영원히 하나님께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세상의 권력은 바뀌죠. 오늘 높은 사람이 내일 낮아지고 오늘 강한 나라가 내일 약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권능은 영원히 변함없습니다. 베드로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몇 가지 인사를 전합니다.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실루아노는 실라라고도 불리는 사람인데 바울의 동역자였어요. 베드로가 이 편지를 실라에게 맡겼다는 뜻입니다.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베드로는 자신이 쓴 이 편지의 내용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에 굳게 서라고 당부해요. 은혜에 굳게 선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확신하고 그 위에 우리 인생을 세우는 겁니다. 세상이 아무리 혼들어도 환경이 아무리 변해도 하나님의 은혜만은 변하지 않는다는 확신 말이에요. 함께 택하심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여기서 바벨론은 로마를 상징적으로 가리키는 말입니다. 당시 로마는 기독교를 심하게 박해했거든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로마라고 쓰지 않고 바벨론이라는 암호 같은 표현을 쓴 거예요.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여기 나오는 마가는 마가복음을 쓴 그 마가입니다. 베드로가 마가를 내 아들이라고 부르는 게 인상적이죠. 실제 아들이 아니라 신앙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재미있는 건 이 마가가 바로 베드로와 바울의 관계를 회복시킨 사람이라는 거예요. 마가는 처음에 바울의 전도 여행에 동행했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갔거든요. 그래서 바울이 화가 나서 마가를 다시는 데리고 가지 않으려고 했어요. 바나바와 심하게 다퉈서 서로 헤어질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마가를 돌봐주고 가르쳐서 훌륭한 복음 전도자로 세웠어요. 나중에 바울도 마가를 다시 인정하게 되었고요. 이게 바로 회복과 용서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한번 실패했다고 버리는 게 아니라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사랑 말이에요. 베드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인사합니다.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당시 교회에서는 형제자매끼리 거룩한 입맞춤으로 인사했어요. 이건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서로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한다는 의미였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베드로의 마지막 축복입니다. 평강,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아십니까? 마음의 평안, 영혼의 안식, 이게 우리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겁니다. 돈이 많아도 건강해도 가족이 화목해도 마음의 평강이 없으면 행복하지 않아요. 반대로 가난해도 병들어도 어려워도 마음의 평강이 있으면 견딜 수 있습니다. 이 평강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베드로전서 5장을 통해 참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은 섬김이라는 것, 겸손이 얼마나 중요한지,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법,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 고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는 비결 말입니다. 무엇보다 이 모든 것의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모든 걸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과거를 용서하시고 현재를 함께하시고 미래를 책임지시는 분입니다. 베드로는 평생 예수님을 따르면서 많은 실패와 좌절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그날 밤의 쓰라림, 십자가 앞에서 도망쳤던 비겁함, 그 모든 아픔을 겪었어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를 다시 세워주셨고 그는 초대교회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이 편지는 그런 베드로의 고백이에요. 내가 실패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셨어요. 너희도 지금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반드시 너희를 일으켜 세우실 거예요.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에 실패가 있었나요? 후회되는 일이 있었나요? 아픈 기억이 있나요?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새롭게 하시는 분이세요. 깨진 그릇도 다시 빚으시고 시든 꽃도 다시 피우시는 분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병으로 고통받고 계신가요? 경제적으로 힘드신가요? 가족 문제로 마음이 아프신가요? 염려를 주님께 맡기세요. 그분이 여러분을 돌보십니다. 잠깐 고난을 당한 후에 하나님께서 친히 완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실 겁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빨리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끝까지 달리는 게 중요해요. 중간에 넘어질 수도 있고 지쳐서 걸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세요. 결승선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시며 영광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겁니다. 베드로가 우리에게 전한 마지막 축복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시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과 삶 모든 영역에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무엇이 가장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혹시 하나님께 맡겨야 할 염려가 있으신가요? 아니면 용서하고 회복해야 할 관계가 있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 주님께 조용히 기도해 보시면 어떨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함께 귀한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위로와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의 어려운 분들께도 나눠주세요. 베드로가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보낸 것처럼 우리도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말씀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은혜 받은 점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말씀을 듣고 싶으신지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